안녕하세요, 배불뚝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구일, 이십이, 이십오 년 아홉 번째 음, 저는 오늘도 좋은 하루를 만들기 위해 좋은 하루를 선택하러 나왔습니다. 머리가 어질어질하네요. 마음도 답답하고, 그 이유는 저는 매일 제 자신을 넘어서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무언가 도전을 할 때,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실행을 할 때 제 자신의 한계와 마주칠 수밖에 없죠. 그때가 바로 임계점 구간일 텐데, 임계점 구간에서는 정말이지 머리가 어질어질하고 마음도 뒤죽박죽하고 제 자신의 한계를 넘어서서 또 다른 저를 만나려니까 음, 이게 어떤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 저를 넘어 새로운 나를 만드는 과정에서 느끼는, 전에는 느껴보지 못한 감정이랄까요? 음, 맞습니다. 제 자신을 넘어서기 위해 항상 부단히도 노력 중이기에 이 과정이 정상이라고 생각합니다. 머리 어질하고 마음 복잡하고, 음, 당연히 넘어서야 할 그 무언가겠죠. 음, 그냥 아무것도 안 하다 보면 이런 감정을 느낄 수가 없을 텐데, 매일같이 제 한계를 맞닥뜨리는 게 결코 쉽지만 않습니다. 그렇지만 제 스스로 선택한 것이기에 물러날 수는 없는 것이겠죠. 미래로 나아가다 보면 당연한 과정일 테고요. 고비일 테죠. 고비가 없을 수는 없을 겁니다. 고비를 어떻게 받아들이냐가 어떻게 그 고비란 것을 선택할 거가 더 중요한 것이겠죠. 그래, 고비야. 고비는 당연한 것이다. 나는 굳이 고비를 넘어서려고 애쓰기보다 그냥 마주해 보련다. 고비야, 반갑다. 나는 나 자신을 꼭 넘어설 거야 말 것이다. 미래로 나아가기 위해 목표를 향해, 꿈을 향해. 그렇지. 나이스. 오늘도 부단히 제 자신과 전투 중이네요. 음, 날씨가 너무 좋아서 기분은 아주 좋습니다. 음, 그래, 잘하고 있다. 도전 중에 고비를 만났다고 기분이 침울해할 필요는 없지. 그래, 맞아. 좋은 하루는 내 스스로 선택하는 거니까 오늘도 좋은 하루를 위해 좋은 하루를 선택해보자. 그래, 맞아. 잘하고 있으니까 아무 염려 말고 앞으로, 미래로, 목표를 향해, 꿈을 향해 나아가자 보자고. 나이스. 대한민국 모두 모두 오늘도 해낸 하루 되시고 꼭 좋은 하루 되세요. 좋은 하루는 스스로 선택하는 것일 테니까요. 나이스. 기분 좋다. 그렇지.